간단하게 음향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전원을 켜는 법입니다. 전원은 무선 마이크는 이것을 오른쪽으로 돌리시면 되고요. 올리시면 전원이 켜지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파워 믹서라는 친구인데 뒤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딸깍 눌러주시면 이렇게 파란색 불이 들어오면서 켜지게 됩니다. 여기 있는 1번 버튼은 무선 마이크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9번, 10번은 이렇게 2, 9, 2, 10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이렇게 PC 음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빨간색 버튼이 볼륨이라고 써있는 빨간색 버튼이 볼륨입니다. 이걸로 소리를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이크도 이것으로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이렇게 볼륨을 꺼놓으시면 소리가 안 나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용이 완료된 이후에는 이렇게 무선 마이크는 왼쪽으로 돌려서 딸깍 하시면 불이 꺼지고, 뒤에도 버튼을 딸깍 누르면 꺼지게 됩니다. 무선 마이크도 배터리로 이용하기 때문에 꼭 전원을 이렇게 불이 안 들어오게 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놔둘게요.